자, 다음 동작은 플랭크 로테이션이라는 동작입니다. 여러분들 플랭크 기억나시죠? 하지만 우리가 했던 플랭크는 엘보 플랭크였어요. 그래서 이 팔꿈치를 땅에 댄 플랭크가 지금까지 우리가 앞서서 했던 플랭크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플랭크 로테이션은요, 이 플랭크 동작 자체가 우리가 방금 전에 팔굽혀펴기를 했던 이 동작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동작을 플랭크라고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무엇을 할 거냐면요, 로테이션, 회전을 할 거예요. 자, 회전이지만 이 운동은 방금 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쉽습니다. 그리고 가슴 운동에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의 소위 코어 근육 안에서 여러분들의 균형을 잡고 밸런스를 잡아주는 중심부의 근육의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보여드리면요, 자, 팔굽혀펴기하고 동일하다고 보면 돼요. 자, 이 동작에서 시작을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는 몸을 딱 뒤집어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안정된 자세 딱. 자, 이런 동작을 반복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요, 이 동작을 좌우 오 회씩 이 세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어, 이 동작을 너무 급하게 하면서 자세가 무너지는 것보다는 천천히 하더라도 딱 정자세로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주목해야 될 것이, 여러분들이 처음 잡았던 자세 있죠? 그 자세에서 벗어나지 않는 거예요. 즉 뭐냐면 여러분들이 위치했던 발, 그리고 여러분들이 손을 놓은 위치, 이 자세가 계속 일관되게 유지가 되면 그게 여러분들이 잘하시는 거예요. 너무 급하게 하다 보면 이게 막 무너집니다. 그것보다는 항상 발을 위치시키고 처음에 손을 잘 위치시키셨다면 그 자세, 그 자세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는 거. 자, 거기까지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자세 잡아주세요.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하면 오른쪽부터 가겠습니다. 오른쪽을 드는 거예요. 왼편으로. 시작. 하나. 자, 들고 잠깐 정지하고 내려오고. 자, 반대 하나. 들고 잠깐 정지하고 내려오고. 자, 둘. 자, 들고 정지하고 내려오고. 자, 둘. 자, 셋. 반대쪽이요. 자, 넷. 반대쪽이요. 자, 마지막 다섯.
자, 바로 어때요? 방금 전에 푸시업보다, 팔굽혀펴기보다는 쉽죠? 사실은 제가 억지로 이렇게 굉장히 힘든 우리 팔굽혀펴기 동작과 또 덜 힘든 가슴 운동의 동작을 좀 같이 섞어놨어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너무 힘들 것 같고, 사실은 운동을 정말 가슴 운동만 집중할 수 있는 이 팔굽혀펴기를 약간 변형해서 몇 가지를 한 번에 놓으면 굉장히 강력한 가슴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 자체가 좀 여러분들께는 좀 어떻게 보면 너무 힘든 상황으로 다가올 수 있어요. 또 이 운동을 끝난 후에 운동이 좀 즐거운 게 같이 남아야 되는데 너무 고통만 남을까봐 사실 이렇게 조금 적절하게 섞어봤습니다. 하지만 정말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이 가슴 근육과 또 여러분들 뭐 밸런스, 사실 여기에서 밸런스는 포커스는 아니지만 이 동작에서 필요한 그런 신체 능력을 좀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동작들로 좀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그러면 이 동, 동작까지 우리가 했어요. 팔굽혀펴기 그리고 플랭크 로테이션. 다음은 좀 힘들지만 제가 방금 이렇게 이야기해 놓고 다음은 약간 힘든 동작이 들어가게 됐네요. 자, 다음 수행할 동작은요, 다이아몬드 푸시업입니다. 다이아몬드 푸시업. 어떤 동작일까요? 자, 한번 푸시업은 우리가 앞에서 했어요. 팔굽혀펴기. 이렇게 손을 놓고 했습니다. 이렇게. 그죠? 자, 다이아몬드가 한번 연상되나 생각해보세요. 다이아몬드가 어떻게 생겼나 봤을 때 좀 이렇게 각지면서 오각형, 오각형이 딱 떠올라요. 여기서 다이아몬드 푸시업이라고 부른 이유는 바로 손을 이렇게 위치시키기 때문이에요. 다이아몬드 같나요? 다이아몬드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게 바로 다이아몬드 푸시업입니다. 자, 그래서 앞서서 했던 푸시업과는 이 손의 위치라든지 손의 모양, 그리고 손 사이의 거리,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앞서서 일반적인 푸시업을 할 때는요, 우리가 어, 이 손 사이의 거리도 넓었어요. 그와 동시에, 그와 동시에 이 손목도 반드시 앞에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몸 안쪽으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요. 그래서 내릴 때 팔꿈치를 몸에 더 가까이 붙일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게 돌아가 있어요. 그러면 팔꿈치도 몸에서 밖으로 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부리면 자연스럽게 이쪽을 향해서 구부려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동작에서는 팔꿈치가 좀 벌어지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하지만 억지로 이렇게 넓게 벌리실 필요까지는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특히 여러분들 주의하실 게 이 동작을 하다 보면 정말 이 팔꿈치 부위에 또 삼두근에 여러분들이 약간 자극이 많이 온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자, 그것은 여러분들 좀 유념해 두시고요. 이번에는요, 어, 위치가 좀 중요해요. 어, 이 손을 위치하는 곳이 가슴으로 따지면은 좀 낮다고 보시면 돼요. 자, 먼저 일단은 이 운동은 이 가슴 안쪽의 운동이에요. 가슴 근육에서. 자, 손이 어디에 오면 좋냐면요, 이 가슴의 위쪽 부분보다는 아래쪽으로 내려오도록. 자, 여러분들이 딱 구부렸을 때 이렇게 좀 아래쪽으로 오도록, 위에 말고요. 이렇게 올 수 있도록 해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운동이 됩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 근육이, 안쪽 근육이 위에도 있긴 해요. 하지만은 아래쪽에 이쪽 부분이 많이 있고, 또 올리다 보면 여러분들이 팔꿈치도 더 벌어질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에 좀 부담이 많이 갑니다. 그래서 어, 앞서서 팔굽혀펴기는 한 요 정도까지도 됐다 하면 이번에는 얘는 딱 구부렸을 때 몸이 여러분들이 딱 바닥에 닿았을 때 한 이 정도까지 오도록, 이 정도까지 오도록 손을 위치시켜 주십시오. 자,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먼저 손의 위치를 잡아보세요. 자, 저 같으면 한 이 정도 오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먼저 손을 위치를 잡는데 몸을 이렇게 뉘어서 한번 봐보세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 동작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어, 무릎을 대고 다들 하겠습니다. 어, 정말 나는 자신 있다 하신 분들은 무릎을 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지금 앞서서 여러분들께서 팔굽혀펴기를 그렇게 하시고 또 이제 뒤에 동작이 힘들진 않지만 또 수행을 하실 거기 때문에 이번 동작은, 특히 이 동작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무릎을 대고 하는 걸로 해볼게요. 그래서 삼 세트를 하는데 오 회, 칠 회, 십 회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해볼게요. 다시 한번 저는 손 위치를, 네, 저에게는 여기네요. 자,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바로 호흡하시고요. 어때요, 여러분들? 좀 자극이 오나요? 자, 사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게 어, 조금 디테일한 건데 어, 내려갈 때도 이제 힘을 손에서도 어디를 주느냐도 사실 영향을 받아요. 자, 예를 들면 내려갔는데 우리가 이럴 수가 있어요. 바깥쪽, 우리 손 날에 가까운 부분에 힘을 주면서 구부리고, 그러니까 좀 과장을 하면요. 옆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신다 보면요. 자, 손이 이렇게 반듯하게 내려가고 이렇게 올라가고 몸이 사실 오르고 내리고 하죠. 하지만 손이 이렇게 전반적으로 힘이 분산이 돼서 내려가지 않고 만약에 이 끝에 쪽, 이 날 부분에 이쪽에 힘이 분산돼서 이 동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쪽 부분이 굉장히 부담이 많이 갑니다. 오히려 바람직한 것은 이 동작은 우리 가슴 안쪽의 근육을 운동시킨다겠죠? 그렇기 때문에 손에 이 엄지, 검지 이쪽 부분의 안쪽에, 손꿈치 안쪽의 부분에 힘이 가도록 유지를 시켜주는 것이 훨씬 바람직해요. 자, 그거 한번 유념하면서 다음 세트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위치 잘 잡아주시고요. 이번에는 칠 회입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호흡하시고요. 어떠세요? 운동이 잘 되고 있나요? 자, 호흡 정리하시고요. 어, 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포인트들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힘주는 것까지는 생각을 못 하는데 가능하면 안쪽에 힘이 딱, 안쪽에 엄지, 검지, 중지, 그리고 이쪽에 부분에 힘이 딱 잡고 버텨주는 거예요. 그쪽을 많이 이용해 주셔서 이걸 유지하면서 한다. 이거 중요한 포인트고, 또 하나, 높이가 너무 높아지지 않도록. 높-, 이게 높아지면 팔꿈치는 벌어지고 여러분들 팔꿈치 부분, 또 삼두근 부분에 굉장히 부담이 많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좀 낮춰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 세트 가겠습니다. 힘들죠? 여러분들 너무 힘드시면 숫자를 조금만 덜 하셔도 됩니다. 제가 딱 보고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조금 덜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어, 능력이, 체력 수준이 지금 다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너무 힘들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만큼 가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번 가볼게요. 자, 먼저 위치 잡고요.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이게 무릎을 대고 하는 거에도요, 굉장히 여러분들 힘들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이 동작 자체가 굉장히 많이, 어, 많은 힘을 요구합니다. 이제 좁은 근육에 힘을 쓰면, 좁은 부분에 근육을 쓰면서도 무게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들이 느끼실 때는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무릎 안 대고 하면은 좋지만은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도 할 수 있다면 꼭 하십시오. 그리고 안전에 꼭 유의하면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도 푸시업이 아닙니다. 좀 더 쉬운 동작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마지막 동작은 shoulder taps라는 동작이에요. 역시 우리가 팔을 쭉 펴고 하는 플랭크 동작에서 어, 한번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플랭크 자세에서 shoulder taps, 즉 어깨를 한 번씩 탭 이렇게 쳐준다는 거예요. 세게 치지 마시고요. 이렇게 닿는다, 한 번씩 터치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플랭크 자세에서 이대로 유지하시면서 하나, 둘, 자, 하나, 둘, 이 동작입니다.
자, 이 동작을 할 때 가능하면 이 우리 움직이는 부분, 그러니까 나머지 부분, 여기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손을 바닥에 대고서 한 번씩 어깨로 오잖아요. 몸의 다른 부분들은 가능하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그게 사실 쉬운 동작이 아닙니다. 이게 보기에는 쉽지만 이제 막 거의 춤을 추듯이 이렇게 하면 어렵지가 않아요. 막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근데 내가 쓰고 있는 이 손과 어깨 부분, 이, 이 정도만 움직이고 나머지는 딱 고정하고 한다? 그것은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하지만 또 이거는 너무나 많은 부하를 이 가슴에 주지는 않기 때문에 방금 전에 했던 힘든 동작에 이어서 이 동작을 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플랭크 동작. 그래서 플랭크 동작 하셨죠? 자, 여기에서 자, 하나 하면 오른쪽부터 할게요. 그래서 먼저는 어, 이것도 오 회씩, 그러니까 좌, 우, 좌, 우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 세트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플랭크 동작 잡아주시고요. 자, 하나 하면 먼저 오른손을 떼면서 왼, 어, 왼팔, 왼쪽 어깨를 터치하는 겁니다. 안쪽 어깨를요. 하나, 반대. 자, 둘, 반대. 셋, 반대. 넷, 반대. 다섯, 반대. 바로. 오, 이게 우리가 앞서서 했던 팔굽혀펴기, 그리고 다이아몬드 팔굽혀펴기, 또 플랭크 로테이션, 이런 것들을 하고 나서 하니까 사실 이 균형을 잡는 것도 쉽진 않네요. 아마 여러분들도 비슷하게 느끼실 것 같은데, 자, 조금 어렵지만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호흡 한번 정리하시고요. 한번 끝까지 마무리를 한번 잘 해보도록 할게요. 호흡 하시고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쉽진 않지만 최선을 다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양쪽 오 회씩이죠? 자, 플랭크 동작에서 시작합니다. 준비. 자, 시작. 하나. 저. 이게 저도 쉽지 않네요, 지금. 자, 그래도 한번 끝까지 같이 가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후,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도 마무리했습니다. 만약에 이 동작을 여러분들께서 처음에 하셨다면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앞선 동작들을 쭉 하면서 우리는 이쪽 부위의 근육들을 많이 썼어요. 그리고 중간에 플랭크 로테이션을 하면서 코어 근육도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금 동작에서 우리가 필요했던 코어, 코어 동작, 코어 근육을 사용했는데 거기에 동원이 됐던 근육들, 거기에도 약간의 피로가 쌓인 것을 아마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균형 잡는데도 떨림을 느낀다든지 조금 어려움들을 아마 가졌을 겁니다. 자, 호흡 정리하실게요. 아마 지금 가장 호흡이 이렇게 가쁜 사람은 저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가장 호흡이 가쁜 것 같아요. 제 호흡부터 먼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여기까지 해서 오늘의 본 운동은 마무리됐고요. 자, 우리가 꼭 빼놓지 말아야 되죠? 뭐죠? 바로 정리운동입니다. 그러면 정리운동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여러분들 다들 일어서 주시고요. 제가 앞서서 우리 오늘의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때요? 손목. 손목 많이 썼던 것 같죠? 그리고 가슴 근육 어때요? 이렇게 한번 뒤로 넘겨보세요. 딱 넘기면 약간 타이트한 느낌이 난가요? 딱 조인다는 느낌이 나요? 아마 근육, 가슴 근육도 많이 썼고요. 어깨도 한번 돌리시면 좀 뻐근하고 그 주위에 등도 사실은 많이 쓴 동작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우리는 많은 운동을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아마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마무리 정리 운동으로 우리가 풀어줄 부분도 방금 우리가 썼던 부위를 위주로 할 거예요. 자, 먼저 손목 많이 썼죠? 손목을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풀어줄게요. 자, 지금 이렇게 천천히 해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천천히 하지만 굉장히 넓은 범위로 여러분들 한번 손목을 돌려줘 보세요. 크게 크게. 자, 그리고 반대. 크게 크게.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짤랑짤랑. 짤랑짤랑. 손목이 아마 여러분들 많이 쓰셨을 거예요. 반대로 이렇게 눕혀서 짤랑짤랑. 자, 그리고 깍지를 껴서 쭉 앞으로 밀어줄게요. 자, 또 손목 이렇게 이렇게 가볍게 풀어줄게요. 자, 반대쪽이요.
자, 좋습니다. 다음은요, 가슴. 가슴 스트레칭인데 앞서서 했던 것을 동일하게 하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깍지를 끼세요. 그리고 팔, 자, 팔꿈치를 펴주시고요. 자, 이 상태 유지하면서 자, 가슴은 내밀고 어깨는 뒤로 쫙 활짝 열어주면서 자, 팔도 딱 붙여주세요. 깍지랑. 그리고 쭉 들어 올리실 수 있으면 살짝 들어 올리셔도 돼요. 자, 앞을 우리가 가슴과 어깨를 열어주는 그런 용도로서 쭉, 둘, 자, 한 번 더 쭉, 자, 바로. 자, 이번에는 팔 스윙을 할 거예요. 스윙을 크게 하겠습니다. 암 스윙을 할 거예요. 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자, 돌리는데 여러분들 어깨가 돌아가는 범위를 최대한 이용해 주세요. 굉장히 빠르게 막 돌리실 필요는 없고요. 천천히 하더라도 크게 어깨가 돌 수 있는 범위 최대한 끝까지, 최대한 앞까지 이렇게 쭉 뒤, 앞 올 수 있도록 돌려주는 겁니다. 자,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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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제가 숫자를 안 셌죠? 자, 열. 자, 반대로요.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좋습니다. 자, 마지막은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허리를 많이 썼어요. 그래서 자주 우리가 쓰는 정리운동 동작이죠. 자, 선 상태에서 윗몸을 앞으로 구부리기입니다. 자, 처음에는 그냥 쭉 팔을 내려드리고요. 중요한 거, 무릎 구부려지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자, 두 번째는 좀 더 깊이. 자, 다리를 좀 당길게요. 하나, 둘. 자, 마지막이요. 너무 무리는 안 되지만 좀 더 깊이 할 수 있는 만큼 하겠습니다. 하나, 바로. 자, 오늘의 운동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자, 항상 저는 한편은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갖습니다.
어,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코로나 상황에서는 저도 저 자신을 위한 운동을 좀 소홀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앞에 서기 위해서 적어도 이 시간만큼은 어, 제 몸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고요. 제 몸을 위한 운동도 고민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번 시간도 굉장히 수고하셨고요. 또 저 항상 말씀드리죠. 자, 이번 한 번 말고 이 주가 다음에 뵈는 시간까지 좀 시간이 남아있는데 최소한 한 번 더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상황이에요. 자, 저는 좀 더 일반적인 상황에 맞춰서 운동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아픈 부위가 있다 그러면 그 신호에 여러분들은 또 귀를 기울여 주셔야 돼요. 자, 아픈데 무리해서 똑같이 따라하지는 않으셔도 되고요. 숫자를 줄인다든지 앞서서 팔굽혀펴기를 할 때 무릎을 대고 한다든지 그런 방법, 방법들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안전도 지키고 건강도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간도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